제발.
상해 후유장해가 오억이 들어갔어요. 자, 요 담보만 볼 때 여러분 혈압약 드십니다. 당뇨 약 먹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심장 어릴 때 뭐 수술했습니다. 자, 다 좋아요. 자, 상해 후유장해 오억만 지금 보장을 받으려고 하면 과거 질병 상관 있나요? 내가 아팠던 거, 질병 상관 있어요? 없어요? 모르겠습니까? 약관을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관없다고 해야 됩니다. 상관없다고 돼 있어요. 예, 무조건 보험금을 못 받는다? 고지 위반을 하면 무조건 보험금 못 받는다? 해지당한다? 이건 여러분 정말 무식한 소리예요. 내가 보험 담보라는 거는 몇백 개가 될 수 있는데 내가 가입한 그 담보하고 연관성이 있느냐를 꼭 생각하셔가지고 내가 가입한 담보가 상해 후유장애입니다. 상해 사망입니다. 질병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질병으로 병원 여러 번 다닌 거, 수술한 거, 뭐 삼 개월 이내 병원 갔다 온 거, 일 년 이내 재검사 소견 나온 거, 이거 상해 후유장애 오억이 들어갔는데 이거 보험금 지급, 지급 사고 나면 보험금 못 받나요? 아니다라고 약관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실제 판례도 그렇고 실제 실무도 그렇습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건 이, 이거는 어? 기왕력이 어느 정도 어, 기여를 했느냐, 질병의 기여도가 어떻게 됐느냐, 뭐 이런 부분으로 다툴 부분이지, 혈압이 있기 때문에 십자인대가 끊어졌다, 당뇨가 있기 때문에 척추 압박골절이 됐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보험금 지급하고는. 네? 자, 노란 색깔 읽어보세요. 자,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을 한 사실이 보험금 지급 사유에 영향을 미쳤음을 회사가 증명하지 못하면 보험금을 지급한대요. 해지를 시키지도 못합니다. 해지 안 당합니다. 자, 즉 무슨 말이냐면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판례를 하나 볼게요. 이천십 년도 판례인데 보험금액 청구권에 관한 보험사고 발생 후 고지위반을 이유로 보험을 해지할 때는 고지 의무 위반한 사실과 보험사고 발생 사이에 인과관계에 따라 보험금액 지급 책임이 달라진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인과관계가 없는 보험사고는 보험금 지급 책임이 없어요. 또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없는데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는 직접적 인과관계가 있을 경우에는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꼭 기억해 보세요. 삼 년이 지나면 상법상 고지 의무 위반으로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끝!